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는 불필요한 특약들은 과감하게 제외를 했고, 이 전체 특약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는 별표 네 개와 다섯 개짜리로만 제가 탄탄하게 구성을 해가지고 이 삼만 육천칠백십 원 어, 가성비 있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정말 이 주 넘게 보장에 대해서만 하나하나 다 공부를 하면서 고민하고 또 고민해 만든 최적의 내용이니까요. 어, 이렇게만 준비를 하시면 훗날 후회하실 일은 절대로 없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안녕하세요. 태아보험 전문 채널 보똑티비입니다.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한 지도 어느덧 삼 년차가 되었는데요. 어, 정말 많은 산모님들과 상담도 하고 계약까지 진행을 해주신 분이 어느덧 천삼백 명이나 넘었습니다. 이 가입을 하신 분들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가입 이후에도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요. 개인적으로 저 태아보험 진짜로 잘 가입한 것 같다고 말씀을 주시거나 이 보험금 청구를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이 진심으로 이렇게 연락을 받게 되면 저도 이 설계사이기 전에 사람인지라 이 기분도 정말로 좋고 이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직업을 갖고 있는 거에 대해서도 보람을 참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지금도 산모교실이나 맘카페, 유튜브, 박람회 등 여러 경로를 통해 가지고 태아보험을 알아보고 있는 우리 산모님들을 위해서 실제로 저희 아이가 가입한 이 백 점짜리 정답 설계안을 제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설계안을 받아보신 분들은 해당 설계안과 제가 설명해드리는 내용을 같이 비교해보면서 공부를 해보시면 왜 제가 이 백 점짜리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는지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설계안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담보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태아보험에서 구성할 수 있는 모든 담보들에 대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태아보험 전체 특약 삼백삼십삼 가지 일 편부터 사 편까지 영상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이십 년 납 삼십 세 만기 출생 전 보험료는 오만 이천칠백십 원, 출생 후 보험료는 삼만 육천칠백십 원이고요. 어, 실제로 이십 년 동안 납부를 하는 건 출생 후 보험료이기 때문에 이 삼만 육천칠백십 원 이 금액이 당연히 중요하겠죠. 이 보험료는 참고로 남자아이 기준이기 때문에 여자아이로 출산을 하게 되면 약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가 줄어들고요. 이십 년만 납부를 하면 삼십 세까지 보장이 되는 비갱신형 플랜입니다. 어, 보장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첫 번째 보장은 기본계약 상해 후유장해 담보입니다. 이 상해에 대해서 치료 이후에 육체 영구적인 기능 상실 혹은 후유증이 남으면 보장을 해주는데요. 이 가입금액 일억 원의 후유장해 지급률을 곱해가지고 보장금액이 나옵니다. 이 담보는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나 교통상해, 비운전 중 후유장해 등 많은 후유장해 담보들이 있는데요. 어, 이 중에서 보장 범위가 가장 넓기 때문에 이 삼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이거 하나만 탄탄하게 구성을 해주시면 돼요. 자, 보장 내용은 예를 들어서 축구를 하다가 이 십자인대 파열로 후유장해 이십 퍼센트 진단 시 일억 원 곱하기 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이천만 원이 지급되고요.
어, 교통사고로 인해 가지고 디스크 신경장애, 후유장애 십오 퍼센트를 받게 되면 일억 원에 십오 퍼센트를 곱해서 천오백만 원이 지급됩니다. 중복, 반복으로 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좋은 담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두 번째는 보험료 납입면제 대상이고요. 어, 납입면제 이십 년 이내 위와 같은 중증질환에 걸리거나 수술을 받게 되는 경우 이 남아있는 모든 보험료가 다 면제가 되면서 가입금액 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네, 세 번째는 보험료 납입 전 유사암 담보인데요. 방금 설명드린 위 납입면제 대상에서는 유사암이 빠져있기 때문에 이 납입기간 이내 유사암의 진단 시 남아있는 보험료의 오십 퍼센트를 보험금으로 지급을 해주는데요. 보험료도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이것도 필수로 구성을 해주셔야겠죠. 사 번과 오 번은 골절 진단비고요. 팔, 다리, 손가락, 발가락은 물론 넘어지거나 사탕을 먹다가 이가 부러지는 경우에도 보장을 해줍니다. 이 단순 실금만 가더라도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청구율이 실제로 높은 편이고요. 우리 아이들은 놀이터에서 뛰어놀거나 어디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직 부주의하고 뼈가 약하기 때문에 골절은 오십만 원으로 최대 구성을 했습니다. 육 번 화상진단, 칠 번 중증 화상부식진단 담보인데요. 이 화상진단은 모든 화상이 다 지급되는 게 아니라 이 심재성 이 도 이상의 화상인 경우에만 보장을 해줍니다. 이 단순히 피부 겉면이 아닌 진피의 상단 부분까지 손상이 되어야 되는데요. 약한 화상은 보장이 어렵지만 우리 아이들은 아직 부주의하고 피부가 매우 약하기 때문에 최대 금액 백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요. 이 그다음 담보는 신체 표면적 이십 퍼센트 이상의 삼 도 화상 또는 부식 진단이 확정된 경우 보장되는데, 어, 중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확률이 매우 적고 보장받기가 어려운 건 맞습니다. 어, 그치만 이 적은 비용으로 혹시 모를, 어, 리스크를 대비하기 위해서 구성을 했어요. 네, 팔 번은 상해 입원 일당인데요. 어린이 상해 사고나 사망 소식은 뉴스에서도 자주 접하게 되죠. 이 대표적으로 교통사고뿐만 아니라 어디서 떨어지는 사고나 이 골절, 화상 등으로 입원을 하는 경우에도 보장을 해줍니다. 실제 맘카페나 커뮤니티 글을 조금만 살펴봐도 어디서 떨어지거나 이 교통사고 등 내용을 정말 쉽게 접할 수가 있는데요. 정말 잠깐의 부주의로 인해서 아이들은 항상, 어, 상해사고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상해 입원 일당 안에 위와 같은 내용들을 모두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특약이고요. 최대 금액 오만 원으로 탄탄하게 구성을 했어요. 여기에 상급병원 일 인실의 경우에는 이십만 원 보장의 보험료가 이십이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어, 혹여 상급병원의 장기 입원실을 대비해서 보험료가 저렴한 담보까지 서브로 구성을 했습니다. 다음은 상해 흉터 성형수술비 담보인데요. 우리 아이들 놀이터에서 놀거나 어린이집에서 아이들과 싸우거나 해가지고 이 눈두덩이나 이마 쪽이 찢어지는 경우가 간혹가다 있는데요. 네, 이때 얼굴에 남은 흉터를 제거하는 데 있어서는 이 성형 목적이기 때문에 실비에서는 보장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에 대한 대비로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장은 삼 센티미터 이상부터 가능하고요. 얼굴은 일 센티미터당 삼십만 원, 이 팔 다리는 일 센티미터당 십오만 원씩 해가지고요. 천팔백만 원 한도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이 보험료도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다음은 상해 수술비 담보입니다. 상해로 수술받은 경우 한 사고당 오십만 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상해로 인한 수술에서 보장 범위가 가장 넓습니다. 네, 위 내용을 모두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걸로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특히 뛰어놀거나 넘어지면서 이 이마나 머리를 꿰매는 경우에 이러한 수술들도 보장이 가능하고요. 다만 보험료가 비싸기도 하고 최대 보장 금액이 오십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경미한 수술 시에는 용이하지만 교통사고 등으로 크게 다쳤을 경우에는 큰 수술을 대비하기에는 보장이 너무 적기 때문에 상해 일, 오 종 수술비를 추가해가지고 큰 수술 시에는 일천만 원 보장이 나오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다음은 질병 후유장애 담보고요. 상해 후유장애와 마찬가지로 이 질병으로 치료를 받았음에도 몸에 영구적인 장애, 후유증이 남으면 보장을 해줍니다. 오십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가 아닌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에서 백 퍼센트로 구성을 하셔야 되고요. 후유장애뿐만 아니라 뇌성마비나 다운증후군 등 선천적인 장애까지 보장을 해주는데 이 그 밖에도 눈, 청력, 씹어먹거나 말하는 장애나 이 치아결손, 척추기형 등 위와 같은 내용들을 폭넓게 보장을 해주고 있고요. 이 신생아의 경우에는 아주 작은 질병에도 후유증이나 합병증이 성인과 다르게 크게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필수 특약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보장금액 또한 오천만 원에 보험료가 삼백팔십오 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합니다. 다음은 암진단비 일억, 다발성 소암 진단비 오천만 원, 재진단암 진단비 이천만 원입니다. 일반암 일억을 메인으로 해가지고요. 다발성 소아암은 오천만 원 서브로 구성을 했는데요. 우리나라 영 세부터 십사 세까지의 암 발병 순위는 일 위가 백혈병이고 이 위가 림프종암, 삼 위가 뇌 및 중추신경계암입니다. 위 세 개가 모두 보장되는 다발성 소아암을 추가로 구성한 거고요. 일반암 일억에서는 위 세 개를 포함해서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로 일반암 진단비에서는 모든 회사가 전이, 재발, 잔염과 같은 이 이 차적인 암에 대해서는 보장을 안 해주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비로 재진단암 이천만 원까지 구성을 했고요. 자, 이렇게 되면 리스크가 가장 큰 소아암 진단을 받게 되더라도 이 진단비에서만 일억 오천만 원이 보장되고요. 어, 이 차적인 암까지 대비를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정도면 아이에게 발생하는 질병 중 가장 리스크가 높은 소아암으로 인한 경제적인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죠. 자, 그 다음은 유사암 진단비인데요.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양성 뇌종양까지 해가지고 다섯 가지가 보장됩니다. 어, 특히 이 중에 갑상선암은 어, 십오 세부터 육십사 세까지 발병률이 가장 높은 암이고요. 일반암에서는 보장이 안 되는 암들이기 때문에 최대 금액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어, 양성 뇌종양 진단비는 이번에 유사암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원래 구성했던 양성 뇌종양 진단비 삼천만 원은 굳이 구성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 뇌졸중과 뇌혈관 질환 담보인데요. 먼저 뇌혈관 질환 담보는 위에 보이는 뇌혈관 질환 관련으로 보장을 해줍니다. 이 태아보험에서는 신생아 뇌출혈에 대한 담보가 가장 중요한데요. 이른둥이의 흔한 합병증을 보면 두개내 출혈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미숙아로 출산 시에는 뇌실 내 출혈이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빈번하게 발생을 하곤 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 신생아 뇌출혈은 보장금액의 이십 퍼센트만 보험회사에서 지급을 해주고 있는데요.
어, 뇌혈관 원, 투라는 보장으로 구성을 하게 되면 이 신생아 뇌출혈은 사백만 원까지만 보장이 되지만 그냥 뇌혈관 질환으로 구성을 하게 되면 이렇게 뇌혈관과 뇌졸중을 각각 이천씩 구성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신생아 뇌출혈의 금액을 팔백만 원까지 구성을 할 수가 있거든요. 또한 뇌혈관 질환 원, 투는 이 하나의 뇌혈관 질환 담보를 단순히 보장범위에 따라 두 개로 쪼갠 거기 때문에 이 뇌졸중 이천만 원을 추가로 구성할 수 있는 일반 뇌혈관 질환과 뇌졸중 진단비로 이렇게 구성을 해주시는 게 가장 효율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태아보험에서 심장혈관 진단비는 협심증과 급성 심근경색을 보장해주는 허혈성과 여기에 부정맥과 심부전까지 보장해주는 심혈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이 보험료를 보면요, 이 허혈성은 이천만 원 기준 육백오십사 원인데 심혈관은 오천오백십 원으로 보험료가 약 여덟 배나 차이가 나거든요. 자, 그러면 이 허혈성에서는 보장이 안 되지만 이 심혈관에서만 보장이 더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험료가 비쌀 거 아니에요. 자, 그 보장인 부정맥과 심부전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영 세부터 구 세까지 총 인구수는 약 삼백팔십오만 명인데요. 그 중에 부정맥과 심부전을 더하면 이천육백십구 명입니다. 자, 이걸 퍼센테이지로 계산을 하게 되면 약 영 점 영칠 퍼센트 정도밖에 발병을 안 하는 질병이기 때문에 어, 비싸게 심혈관을 하지 마시고 이 허혈성으로만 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이 태아보험에서 입원일당은 가장 중요한 필수특약인데요. 어, 삼십 일까지는 만 원, 백팔십 일까지는 오만 원, 이 합산 육만 원으로 최대 보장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어, 자, 이 실손의료비 실비에서는 입원 시 급여 부분 팔십 퍼센트, 비급여 부분 칠십 퍼센트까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어, 사실 질병 입원 일당은 이에서 삼만 원만 구성을 해도 괜찮은데요. 네, 그치만 이 상급병실 일 인실의 경우에는 일반 병실의 차익의 오십 퍼센트만 보장이 되고요. 하루에 최대 한도가 십만 원까지밖에 안 돼요. 자, 그래서 이 서울에 있는 큰 병원은 대부분 사십만 원부터 병실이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실비 최대 한도 십만 원을 보장받더라도 어, 자기 부담금이 하루에 삼십만 원씩 나오게 됩니다. 특히 소아병동은 일 인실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종합병원 일 인실 담보 사만 원, 상급 종합병원 일 인실 담보 이십만 원, 위 두 가지 담보까지 해가지고 서브로 구성해서 모두 이 중복으로 보장이 가능하게끔 입원 일당은 정말 탄탄하게 구성을 했습니다. 다음은 질병수술비 담보인데요. 태아보험 개정에 있어서 질병수술비 쪽이 가장 많이 바뀌고 있거든요. 어, 질병수술비 선천 포함 혀유착증 제외 담보가 사십만 원, 그리고 여기에 경증질병까지 제외된 거 십만 원까지 해가지고요. 현재는 합산 오십만 원이 가장 최대로 구성할 수 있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태아보험에서 선천적인 건 굉장히 중요하죠. 미용 목적, 임신 관련, 요실금, 항문 관련 질환을 제외하고 폭넓게 보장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수술비 중에서는 가장 받을 확률이 높은 담보입니다. 혀유착증을 제외한 위와 같은 선천적인 질환들에 대해서도 보장이 가능하고요. 어, 여기에 추가로 자녀 십 대 수술비 오십만 원까지 가성비 특약으로 추가를 구성해가지고요. 어, 위에 보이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열 가지 질환들에 대해서 수술 시에 중복으로 보장이 가능하게끔 구성을 했어요. 자, 다음은 일, 육 종 수술비고요. 일 종은 가장 경미한 수술, 오 종은 가장 중대하고 복잡한 수술, 육 종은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입니다. 네, 위에 보이는 각 종마다 질병들에 대해서 일 종은 이십만 원, 오 종은 천만 원까지 이 수술 정도에 따라서 지급을 해주고 있는데요.
어, 질병수술비 하나로는 큰 수술을 받았을 때 오십만 원밖에 보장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상해와 마찬가지로 중수술비와 질병수술비를 같이 구성해 주시는 게 좋고요. 네, 육 종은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로 선천질환 전용 수술비입니다. 이 출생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혀 유착증이나 모반, 부위계 등 위와 같은 내용들이 보장되기 때문에 꼭 구성을 해주셔야 돼요. 어, 오십칠 번은 특정 선천 이상 수술비 이백만 원 구성했는데요. 이 앞서 말씀드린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를 제외한 모든 선천 이상 수술 시 위 담보에서 이백만 원 보장이 가능합니다. 어, 심방 심실 중격결손이나 음낭수종, 구개열 등을 포함해가지고요. 뭐 신경계통, 눈, 귀, 얼굴, 목, 순환계통, 비뇨계통 등 이 선천 수술비 중에서 보장 범위가 가장 넓기 때문에 필수 특약으로 꼭 구성을 해주셔야 돼요. 다음은 자동차 사고, 스쿨존 내 교통사고 담보입니다. 이 아이들은 성인 대비 주의력이나 상황 판단 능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특히 스쿨존 내 교통사고는 중요하겠죠. 이십일 년 기준 어린이 보행자 교통사고는 이천사백오십일 건인데요. 이 그중에 스쿨존에서만 오백이십삼 건으로 약 이십일 퍼센트나 스쿨존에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담보는 보험료가 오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거의 무료 담보라고 해도 무방하겠죠. 다음은 가족 법률 비용 손해 담보인데요. 이 발생해서는 절대로 안 되지만 태아에게 의료 과오와 관련해 가지고 소송 비용을 부담해야 되는 경우에 위와 같이 보장이 가능하고요. 어, 여기에 하나만 있어도 가족 전체가 보장되기 때문에 꼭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가족 일상배상책임 보장 구성했습니다. 아이뿐 아니라 같이 거주하는 가족분들 모두 일상생활 중 이 타인의 신체의 장애 혹은 재물의 손해를 입혀가지고요. 이 법률상의 배상 책임을 부담해야 되는 경우 최대 일억 원까지 실손 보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내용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가지고요. 타인에게 뭔가 피해를 줘가지고요. 돈으로 배상을 해줘야 되는 경우에 보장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위 네 가지 사례뿐만 아니라 정말로 많은 사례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앞에 가족이라는 글씨가 보일 텐데요. 가족 중에 단 한 명만 이 보장을 가지고 있더라도 같이 거주하고 있는 가족분들에 한해서 보장이 다 되기 때문에 부모님 보험의 배상 책임이 한 분이라도 가지고 계신다면 굳이 이 태아보험에는 중복으로 넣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반대로 두 분이 다 안 가지고 있다면 태아보험에 있는 담보 하나로도 부모님 두 분까지 보장 효력이 생기니까 꼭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참고로 이 가족 범주는 같이 살고 있을 때에만 보장 효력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태아특약 네 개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 위에 보이는 태아특약은 태아납 일 년 만기입니다. 이 첫 번째는 선천장애출생 진단비인데요. 이 아이에게 약관에서 정한 일 종, 이 종, 삼 종 장애가 발견된 경우 가입금액을 지급해줍니다. 이 심방 심실 중격결손인 큐 이십일 뿐만 아니라 다지증, 구개열, 다운증후군 등 아이가 태어날 때 발생할 수 있는 수많은 이 선천질환들에 대해서 보장이 가능하고요. 어, 일 종이 가장 경미하기 때문에 최대 삼십만 원, 이 종이 백만 원, 삼 종은 천만 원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네, 참고로 이 종은 이백, 삼 종은 이천만 원까지 최대로 증액할 수 있고요. 수술이나 다른 치료 없이 진단만 받아도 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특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저체중아 입원일당이고요. 아이가 이 점 오 킬로그램 이하 미숙아로 태어나가지고 이 삼 일 이상 인큐베이터를 이용한 경우에 육십 일 한도까지 일 일당 오만 원씩 지급을 해줍니다.
어, 인큐베이터 입원 일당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질병 입원 일당과 모두 중복으로 보장이 가능해요. 세 번째는 선천 변형 두상 진단 담보인데요. 이 출산 시 머리뼈가 약간 비대칭으로 변형이 됐을 때 사두 진단이라는 걸 받게 되는데, 이 비슷한 질환으로 사경은 선천장애 일종에서 보장이 되지만 어, 사두는 위 담보에서 오십만 원 최대로 보장받게끔 구성을 해드렸어요. 마지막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입니다. 임신 이십팔 주부터 출생 후 일 주 사이에 질병으로 입원을 하게 되면 하루에 일만 원씩 지급을 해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 질병 입원 일당과 중복으로 보장 가능합니다. 이 신생아 질병인 만큼 꼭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태아 특약들은 태아남 일 년 만기이기 때문에 이 태아 기간 동안에만 보험료를 납부해 주시면 되고요. 일 년 동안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임신 이십이 주까지만 되니깐요. 꼭 이전에 태아보험을 준비하셔가지고 태아 특약까지 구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태아보험 삼십 세 만기 설계한 모든 담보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어, 제 기준으로 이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태아보험 삼십 세 만기 설계안 중에서 가장 합리적으로 설계를 했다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는 불필요한 특약들은 과감하게 제외를 했고, 이 전체 특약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는 별표 네 개와 다섯 개짜리로만 제가 탄탄하게 구성을 해가지고 이 삼만 육천칠백십 원, 어, 가성비 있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정말 이 주 넘게 보장에 대해서만 하나하나 다 공부를 하면서 고민하고 또 고민해 만든 최적의 내용이니까요. 어, 이렇게만 준비를 하시면 어, 훗날 후회하실 일은 절대로 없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되고요. 이 댓글에 카카오톡 채널 링크도 제가 걸어놨으니까 어, 편한 수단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평일에는 항상 밤 열두 시 넘어서까지 사무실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이 주말에도 언제든지 상담 가능합니다. 네, 출산을 앞둔 우리 모든 산모님들 진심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순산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